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제가 중고등학교 다니던 시절에 내게 있어 당신이 참 소중하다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농담처럼 사용했던 말 중에 하나가 당신 없는 세상은 앙꼬 없는 찐빵 같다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를 하면 비호감 취급되겠지만 <clears throat> 앙꼬 없는 찐빵 말은 핵심은 빠지고 껍데기만 있는 것을 의미하죠. 앙꼬가 없는 찐빵은 찐빵이 아니죠. 이와 유사하게 부활을 빼버린 기독교 신앙은 사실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고 부활을 빼버린 신앙은 기독교 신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한계성 속에 갇혀있는 연약한 인생들은 이 부활의 놀라운 사실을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서 부활을 빼버리거나 그 부활을 다른 의미로 해석하여 가르치려고 시도하는 경우가 종종 교회 안에 있어 왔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간의 이성이나 경험을 최고의 판단 근거라고 착각하는 합리주의와 과학주의적 사고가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현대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이미 초대교회 시절부터 이런 일이 있어 왔습니다. 그만큼 부활은 믿기 어려운 요소 가운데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고린도전서 15장, 소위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합니다. 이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회 안에 일부 <clears throat> 성도로 하는 자들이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바울을 통하여 깨우쳐 주시는 오늘 말씀, 인간의 이성과 경험을 최고의 판단 기준으로 삼는 이 현대 사상의 물결 속에 살고 있어서 초자연적인 것을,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자꾸 거부하려고 하는 시대 사조가 가득 찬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시 한번 부활신앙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 부활신앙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일부가 부활의 신앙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활을 부인하는 가르침을 베풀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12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런 바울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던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가르침을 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들이 부인하는 것이 <clears throat> 일반적인 몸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인지 그리스도의 부활까지도 부인하는 것인지 분명히 하지는 않지만 고린도 교회 가운데는 이 죽은 자들의 부활을 부인하는 가르침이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던 것이죠. 왜 이런 가르침이 교회 안에 있었을까? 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추정하지만 가장 설득력 있는 해석 가운데 하나는, 여러분 헬라 철학들을 조금 과거에 다 들어보셨을 텐데 헬라 철학의 중요한 한 가지가 영과 육을 구별하는 존재론적 이원론이죠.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고 생각하고 구원이라는 것이 악한 육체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라고 가르치는 그런 헬라 철학 사상이 아주 주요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죠. 그들이 그런 세계 속에 살다 보니 그들이 있는 그 세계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몸의 부활을 받아들이지를 못했던 것으로 추정되어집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고 있고 이 시대를 지배하는 가치관이 꽉 차 있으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바로 보지 못하게 할 경우가 참 많이 있죠. 그것을 뛰어넘는 말씀을 붙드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런 자들에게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통하여 아주 길게 그리고 논리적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부활신앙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11절까지는 기독교 신앙의 복음의 케리그마의 핵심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셨다는 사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밝힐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많은 사람들이 목격한 역사적 사실이라는 사실을 논증해 왔죠. 그리고 오늘 말씀부터 해서는 논리적으로 부활을 부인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리고 실제 삶을 예를 들면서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져야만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일부 고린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부활을 부인하는 생각은 신앙 안에서 신앙의 원리 속에 비논리적일 뿐만 아니라 실제 삶과도 맞지 않다라고 밝히면서 마지막 그들에게 권고하죠. 속지 말라. 세상의 가르침에 속지 말라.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울이 부활 신앙을 논리적으로 변증하는 앞부분의 말씀인데 살피면서 부활 신앙이 왜 중요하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바울 사도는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은 바로 기독교 신앙의 기초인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 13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죽은 자가 부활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였으리라. 만일 너희들이 일부 고린도인들이 잘못된 자들이 가르치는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느냐, 없다고 부정한다면 그리스도께서도 부활하지 못하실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당연한 논리적인 귀결이지 않느냐. 오늘 이 말씀은 앞으로 뒤에 구체화시킬 그리스도의 부활과 신자의 부활의 관련성을 지금 내포해서 말함과 동시에 앞에 1절부터 11절에서 이야기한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제시했는데, 그러기 때문에 죽은 자의 부활도 분명한 사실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부인하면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는지 계속 설명해 가고 있죠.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해 버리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두 가지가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14절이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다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이 복음은 근거가 없는 헛된 것이고 너희의 믿음도 근거가 없는 헛된 것에 불과하다. 즉 우리의 신앙생활은 기초 없이 공중에 지은 누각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면 우리의 믿음이 헛되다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17절 이하에서 설명해 가고 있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clears throat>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부정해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말합니까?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면 우리의 속죄함이 근거가 없어진다는 것이죠. 아담이 범죄함으로 죄가 모든 그 후손들을 지배하는 군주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죄의 종노릇하고 살아가고 그 죄의 결과 영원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사망을 무기로 해서 인생을 위협하여 우리를 끌고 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범죄한 인생 위에 왕노릇하는 죄의 권세를 극복해야만 사람들은 사망에서 벗어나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죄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죄와 사망의 굴레로부터 벗어나서 죄 없는 하나님 앞에 의인의 삶을 살게 되어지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들어서게 해 주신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해서 그와 함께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그래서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되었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처럼 성령 안에서 부활의 새 생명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부활의 생명, 새로운 피조물 됨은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해 버리면 우리의 속죄, 죄 사함은 불가능해지고 여전히 죄의 지배에 끌려 살다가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니, 그렇게 믿는 것은 우리의 본질, 믿음의 본질을 부인하는 헛된 것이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내세 소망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말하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자들 아무런 미래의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 때문에 때로는 희생하고 손해보고 그렇게 살았는데 부활이 없다면 그 얼마나 허망한 인생이냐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죄의 종노릇하고 살 것이고, 그래서 죄 가운데 죽은 자들 미래의 소망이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해버리면 죄 사함도 없고 내세의 소망도 없다는 말이 되어지니 그 믿음은 무슨 가치가 있겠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덧붙여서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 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15절 말씀. 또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 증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 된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선포했는데 만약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바로 하나님이 하지 않은 일을 했다고 말하는 그런 자들이 되고 만다 하는 것이죠.
이 바울의 이 논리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하면, 그러니까 죽은 자가 다시 부활한다는 사실을 부인하고 믿지 못하면 그리스도의 부활도 부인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해버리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되는 죄 사함도 없고 그래서 미래의 소망도 없는 우리의 그리스도인됨 자체를 부인하는 것이, 죄 사함도 받을 수 없고 미래의 소망도 없는 자가 되어버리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이죠. 이 믿음 때문에 희생하고 손해보고 여러 가지 수고하는 이것이 다 헛된 것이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에게 오늘 두 가지로 적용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여전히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들, 이 시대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사고방식, 과학적 진리와 역사적 사실을 구분하지 못함으로 부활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부정하거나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부활의 신앙을 변질시켜서 무엇인가 다르게 가르치려는 다양한 시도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단호하게 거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종종 교회 안에서도 이 기독교 신앙을 현대인들에게 더 잘 이해시킨다는 명분으로 부활 신앙을 슬그머니 빼버리거나, 그래서 도덕적인, 윤리적인, 합리적인 기독교로 가르치려는 잘못된 가르침들, 또 그리스도의 육체의 부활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 중요한 것은 부활 신앙이지 않는 것 아니냐, 영적인 부활을 주장한다거나 그 부활을 사랑의 정신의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며 그런 식으로 펼쳐가는 그런 가르침들은 우리가 잘못됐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한편 교회 안에 있어서 이름은 신자요, 이름은 성도라고 하지만 실제로 이 세상의 가치관과 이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서 부활 신앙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있는 자들은 그 신앙은 핵심이 없는 헛된 믿음에 불과하다는 사실이죠. 죽은 자의 부활을 부정하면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고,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속죄도 부정하고 미래의 소망도 부정하는 결과입니다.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진 자로서 부활신앙을 가진 자가 누리는 복이 무엇인지를 확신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이 우리에게 주는 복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뒤집으면 두 가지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장차 우리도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믿는 신앙의 중요한 요소는 우리의 죄가 사해졌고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전에 우리를 지배하던 끌려다니던 죄와 우리를 위협하던 사망의 굴레에서 해방되어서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현재 하늘의 생명을 맛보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바울 사도가 강력하게 선포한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복음의 진리를 확신하고 주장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고 하나님의 법정에서 의인으로 인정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고 죽음의 위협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부활 신앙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세의 영광스러운 삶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부활 신앙은 내세 소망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악의 세력과 사망의 권세가 위협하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들은 이 땅이 끝이 아니라 죽음의 문을 통과하여 우리가 들어가게 될 그 영원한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과 위협 앞에 굴복하지 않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특별히 교회 역사 가운데 초대교회 성도들, 이 부활의 주님을 믿고 전하는 이 신앙 때문에 수많은 핍박을 당했지만 그들이 그 가운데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역사를 보면 지하 카타콤의 열악한 환경 속에 살아가면서도 불평하지 않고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원동력, 부활신앙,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 때문이죠. 오늘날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삶의 터전인 지금의 터키 지역을 가보면 신앙 때문에 동굴에서 또 지하의 도시를 만들어 살면서도 그들이 불평하지 않고 찬송하며 살 수 있었던 것은 부활의 신앙, 거기에 근거한 하늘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죠. 위대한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이런 인상적인 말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빌리 그레함이 죽었다는 소식이 신문에 나거든. 요즘은 많이 없어졌지만 요즘도 좀 이름 있는 사람이 죽으면 신문에 기사가 나지 않습니까? 그걸 지금 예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리 그레함이 죽었다는 소식이 신문에 나거든 그 신문 기사를 믿지 마십시오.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주소를 옮긴 것뿐입니다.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죽음을 주소를 옮긴 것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현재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따라서 사시다가 주님 품에 안기셨죠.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고, 부활에 근거한 죄사함의 확신이 있기 때문이고, 미래의 소망이 분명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을 살다가 언젠가 육신의 죽음 앞에는 다 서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는 것이 아니라 주소를 옮기는 것이죠. 부활의 소망이 있는 자들에게는 어느 신학자의 표현처럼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라 느낌표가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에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 그 믿음에 근거한 소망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라도 교회는 출석하지만 이 부활 신앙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흔들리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이 시간 이 말씀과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부활 신앙이 없는 신앙은 헛된 신앙임을 깨닫고 부활의 신앙을 굳게 붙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속죄의 근거가 됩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영원한 미래의 소망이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분의 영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도 날마다 공급하시는 힘과 하늘의 생명을 덧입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에 근거한 죄사함의 확신과 미래의 소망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지금도 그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현재 어떤 상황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힘있게 살아가는, 당당하게 살아가는 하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었던 우리들, 영원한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소망 없는 인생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사를 드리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선물로 주신 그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죄의 확신을 가지고 흔들림 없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지금도 그의 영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험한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